안녕하세요. 김공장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CGMP 삼 개월 완성 어, 삼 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정관리편인데요. 제조 공정 단계별로 적합한 관리 기준이 규정되어야 하며 사제기준서 절차서 얘기죠. 그에 미치지 못한 결과는 보고되고 일탈 보고서 내용입니다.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사 대 기준서 절차서를 일일이 다 만들기에는 너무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고 또 거기에 따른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의 씨지엠피를 받은 회사의 문서를 받아서 자기 회사에 맞게 수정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씨지엠피를 딸 수 있는 방법이고요. 어, 공정관리 두 번째, 반제품은 품질이 변하지 아니하도록 적당한 용기에 넣어, 소스나 플라스틱 용기겠죠. 지정한 장소에, 이건 반제품실을 만들으란 얘기고요. 어, 다음을 표시해야 한다. 음, 내용물 저장실 어, 라벨을 발행을 해라. 용기의 다음 사항을 표시해야 한다. 결국은 씨지엠피에서 보면 모든 것이 어, 표시 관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게 불량인지 적합인지 또 구획 구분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런데 라벨에는 다음 사항이 표시되어야 한다. 어, 명칭이 있어야 하고요. 내용물 명칭, 그리고 이알피가 있다면, 아니고 자체적으로 무슨 확인 코드, 제조번호, 완료된 공정명, 보관 조건, 실온이냐 아니면 뭐 저온이냐 이런 부분들이 표기되어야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반제품의 최대 보관기한은 설정하여야 하며 유효기간이죠. 최대 보관기한이 가까워진 반제품은 완제품 제조하기 전에 품질 이상 변질 여부를 확인하여야 한다. 여기에서 보게 되면 어, 최대 보관기한이 가까워진 반제품, 어, 상당히 좀 브로드한데요. 보통은 제조하고 나서 유효기간이 이 년일지라도 제조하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난 후에는 미생물 검사나 색상 검사, 향취 검사 등 어, 내용물 검사를 다시 해야 한다라는 규정을 갖게 되고요. 포장 작업 부분입니다. 포장 작업에 관한 문서화된 절차를 수립하고 유지하여야 한다. 뭐 마찬가지 내용이고요. 어, 포장 지시 기록서를 작성하고 어, 그리고 작업에 관해서 어떤 기준, 생산하기 전에 어, 표준품과 포장 지시서 그리고 사양서를 같이 라인에 비치를 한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정확하게 생산을 했는지 일주일에 체크를 한다. 이런 내용들이 있어야 하고요. 포장 작업은 다음 각 호의 사항을 포함하고 있는 포장 지시서에 의해, 포장 지시서에 의해 수행되어야 한다. 어, 포장 지시서, 어, 제품명, 설비명, 포장재, 상세한 포장 공정, 포장 생산 수량, 뭐 이런 내용들 포장 지시서에 포함이 되어 있는 어, 양식이겠죠. 포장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포장 작업 관련 문서의 완비 여부, 표준품, 포장 지시서, 포장 사양서, 설비의 청결 및 작동 여부, 설비 일일 점검표, 그리고 위생관리 기록서를 점검하여야 한다. 이런 내용일 거고요.
보관 및 출고. 어, 완제품은 적절한 조건 하에 정해진 장소에 보관하여야 하며 주기적으로 재고 점검을 수행해야 한다. 씨지엠피상 어, 뭐 반기 단위, 연간 단위 재고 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완제품은 적절한 조건 하에 결국은 온습도 기록관리서 위생관리 점검표를 운영해라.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조도 그리고 차광을 설치를 해라. 그리고 별도로 정해진 장소라는 것은 완제품 보관 장소가 별도로 구분되어야 한다. 아, 그런 내용이겠죠. 완제품은 시험 결과 적합으로 판정되고 품질보증부서 책임자가 출고 승인한 것만을 출고하여야 한다. 이 프로세스도 마찬가지로 기준서 절차서에 들어있을 것이고요. 시험 결과 적합으로 판정되고 어, 적합으로 판정되었다는 것을 완제품에도 어, 표기가 되어야 되니까요. 완제품 라벨을 발행해라. 그리고 적합 라벨을 부착해라. 그리고 적합 라벨을 부착한 시험자가 누구냐라는 것들을 기록하고 출하를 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출고는 선입 선출 방식으로 하되 타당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할 수 있다. 어, 씨지엠피에서 요구하는 것은 원자재든 내용물이든 반제품이든 완제품이든 간에 출고 처리를 할 때 공정에 투입을 하거나 또는 어, 출하 처리를 할 때에는 선입 선출을 모두 요청하고 있습니다. 실제 부자재 같은 경우에도 시험 번호를 발행을 해서 어, 그 전에 들어왔던 부자재가 먼저 선입 선출이 됐는지 어, 체크할 수 있는 시스템적으로 또는 어, 체크 기능을 넣어서 유지를 해야 하고요. 어, 출고할 제품은 원자재 부적합품 및 반품된 제품과 구획된 장소에 보관하여야 한다. 결국은 시험 중인 것과 시험이 합격이 된 것, 그리고 원자, 원료 부자재와는 좀 구분된 장소에, 결국은 완제품 구획 구분을 하고 시험 중 대기 장소와 완, 어, 적합 장소를 구분하고 또 출하 대기 장소를 구분해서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어, 어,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결국은 교차 오염이나 혼입을 방지하기 위한 씨지엠피의 사상이 녹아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만 혼동을 일으킬 우려가 없는 시스템에 의하여 보관되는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하다. 뭐 예를 들어 모든 게 전산화돼서 쓰리피엘로 해서 물류 적재되어 있는 게 자동으로 적합 부적합이 표기가 되어 있다. 이러면 뭐 가능하겠지만 현실적으로 어, 씨지엠피를 하는 업체들 또 중소기업들은 이런 시스템을 갖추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어, 혼동을 일으키지, 일으키지 않도록 그냥 빨간 라벨 또는 노란색 라벨로 해서 적합 부적합 시험 중 이런 어, 구획 구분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 시험 관리, 어, 품질 관리를 위한 시험 업무에 대한 문서화된 절차를 수립하고 어, 유지한다. 뭐 같은 내용이고요. 원자재 반제품 및 완제품에 대한 적합 기준을 마련하고 제조 번호별로 시험 기록을 작성 유지하여야 한다. 결국은 배치 관리를 한다는 거고요. 어, 내용물을 제조하는 제조 번호별로 포장재, 그러니까 포장 로트나 이런 게 추적 관리가 가능하도록 모든 것들이 유지되어야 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시험 결과 적합 또는 부적합인지 분명히 기록하여야 한다. 뭐 당연한 내용이고요.
어, 원자재, 반제품 및 완제품은 적합 판정이 된 것만을 사용하거나 출고해야 한다. 뭐 마찬가지고요. 어, 만약에 현장 투어를 하는데 현장에 labeling이 되어 있는데 시험 중인 것이 생산이 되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크리티컬 부적합이 되겠죠. 그래서 적합 라벨을 반드시 기입해서 어, 현장에 투입을 하여야 한다. 정해진 보관기간이 경과된 원자재 및 반제품은 재평가하여 품질 기준에 적합한 경우 제조에 사용될 수 있다. 원자재, 원료나 부자재가 보관기간이 지났다고 해서 뭐 다 어, 폐기할 필요는 없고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원료 같은 경우에는 원료를 재시험 기간에 대한 기준을 일 회에 한해서 육 개월간 연장할 수 있다. 이런 기준을 설정하고 그것이 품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를 증명하는 것. 결국은 원료업체에 문의를 하거나 제조사에 문의를 해도 되겠죠. 그래서 재평가 기준을 가질 수 있다. 무조건 버릴 필요는 없다. 그런 부분이고요. 모든 시험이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 실험 기록은 검토 후 적합, 부적합, 보류 판정을 하여야 한다. 어, 실제 실물에도 적합, 부적합, 보류가 붙어 있어야 하고 성적서에도 마찬가지고요. 어, 문서 관리와 실물 관리를 동시에 해야 한다. 기준 일탈이 된 경우는 규정에 따라 책임자에게 보고 후 조사하여야 한다. 조사 결과는 책임자에 의해 일탈, 부적합, 보류를 명확히 판정하여야 한다. 뭐 당연한 얘기고요. 표준품과 주요 시약의 용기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해야 한다. 저희가 씨지엠피나 아이에스오 심사를 받게 되면 가장 어려운 부분들이 어, 시약 관리거든요. 시약 관리를 철저히 하지 않게 되면 시험 결과가 이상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약 관리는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서 유효기간이 지났는지 보관 조건이 맞는지 어, 이런 부분들은 반드시 기재를 해서 어, 감사를 받을 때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검체의 채취 및 보관, 시험용 검체는 오염되거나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채취하고 채취한 후에는 원상태에 준하는 포장을 해야 하며 검체가 채취되었음을 표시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저희가 원료가 들어왔을 때 원료통을 이렇게 개봉을 하게 되겠죠. 오십 그램이든 백 그램이든 원료 샘플링을 하는데 어, 뜨는 시약 자체도 저희가 미생물이 오염되어 있으면 미생물 결과가 부적합으로 날 수 있기 때문에 클린 벤치에서 완전히 미생물이 제거된 어, 스푼을 어, 은박지를 이렇게 씌워서 보관하고 있다. 미생물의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변질되지 아니하도록 채취하고, 채취한 후에는 원료통에는 반드시 샘플링 또는 샘플 채취 이것을 기입을 해서 혹시 뭐 열 통이 들어왔는데 한 로트만 샘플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구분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었을 때 다른 아홉 가지도 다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샘플링한 부분에는 반드시 샘플링이라고 어, 기준, 어, labeling을 붙이도록 한다라는 기준이고요. 시험용 검체 용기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하여야 한다. 저희가 시험용 검체죠. 뭐 회사 표준 라벨이 있겠죠. 없는 회사는 뭐 어, 물류 라벨이나 이런 걸로 좀 인쇄를 해서 붙일 필요가 있고요. 명칭 확인 코드, 제조번호, 검체 채취 일자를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완제품의 보관용 검체는 적절한 보관 조건 하에, 어, 보관용 검체도 보관 조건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역된 구역 내에, 그러니까 완제품 보관용, 완제품 보관뿐만 아니라 원료, 내용물, 완제품은 보관 검체실을 별도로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제조 단위별로 사용기한 경과 후 일 년. 사용기한 경과 후 일 년이라는 거는 원료든 뭐 내용물이든 부자재든 완제품이든 간에 유효기간이 있거든요. 그러면 유효기간이 일 년이 있을 수도 있고 삼 년이 있을 수도 있는데 보통 뭐 한 이 년 정도, 어, 이십사 개월 플러스 일 년, 그러니까 삼 년은 보관을 하여야 한다. 아, 그런 내용이고요. 완제품 보관실 온습도 차광 관리 뭐 적절한 조건이라고 있으니까요. 거기에 따라서 기준을 정해서 운영을 하면 되고요. 폐기 처리는 품질에 문제가 있거나 회수 반품된 제품의 폐기 또는 재작업 여부는 품질 보증 책임자에 의해 승인되어야 한다. 제품 회수 프로세스 그리고 일탈 보고서 문서화가 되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재작업은 그 대상이 다음 각 호를 모두 만족할 경우에 할 수 있다. 어, 변질, 변폐, 미생물이 오염되지 않은 경우, 미생물 오염됐으면 재작업을 한, 하지 말아라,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제조일로부터 일 년이 경과하지 않았거나 사용기간이 일 년이 남은 경우, 어, 제조일로부터 일 년이 경과하지 않았거나 사용기간이 일 년 이상 남은 경우에만 어, 만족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결국은 재작업은 뭐 일 년 정도 지난 거는 재작업의 의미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재입고할 수 없는 제품의 폐기 처리 규정을 작성하여야 하며 폐기 대상은 따로 보관하고 규정에 따라 신속하게 폐기하여야 한다. 이것도 폐기 처리 규정이 있어야 하고요. 또 어, 보관, 보관 장소가 따로 구분, 구획 구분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어, 재작업의 절차는 화면을 정지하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탁계약 부분도 어, 마찬가지인데요. 전체적으로 뭐, 어, 위탁계약, 임가공을 주거나 생산 어, 대행을 하더라도 반드시 CGMP 업소는 아니어도 됩니다. 다만 그 업체에 대한 어, 평가를 해서 그 업체가 어, 품질을 유지하는데 교차 오염이나 어, 기타 다른 품질을 유지하는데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하는 감사 보고서는 있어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업체와의 계약서 체결을 해야 하고 저희가 그 업체에 작업을 줄 때에는 반드시 표준품 그리고 표준서, 작업지시서, 포장사양서를 전달해서 작업을 시켜야 한다라는 것이 어, 씨지엠피의 기준입니다. 위탁업체는 수탁업체에 대해 계약에서 규정한 감사를 실시하며 수탁업체는 이를 수용해야 한다. 뭐 정기적인 업체 평가를 하라는 얘기고요. 어, 수탁업체에서 생성한 위수탁 관련 자료는 유지되어 위탁업체에 이용 가능하여야 한다.
일탈 관리입니다. 제조 과정 중에 일탈에 대한 조사를 한 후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기존에 계속 뭐 제품 회수 프로세스라든지 일탈 보고서 부분이 언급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뭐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단순히 그 일탈이라는 거는 규정된 제조 또는 품질 관리 등 기준의 사 대 기준서 절차에서 벗어난 행위를 단순 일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기준 일탈이라는 것은 어떤 스펙이 있는 정확값을 벗어났을 때 기준 일탈이라고 하는데, 뭐 기준 일탈이든 일탈이든 간에 어차피 보고서를 작성해서 개선 대책을 세우고 향후에 재발 방지 대책을 세워서 일어나지 않도록 유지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불만 처리 담당자는 제품에 대한 모든 불만을 취합하고 제기된 불만에 대해 신속하게 조사하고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며 각 호의 사항에 기록 유지해야 한다. 언제 불, 언제 접수가 됐고 뭐 일반적인 내용이죠. 이것도 어, 프로세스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불만 처리 담당자, 그러니까 클레임 담당자를 회사에 운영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어, 불만은 제품 결항의 경향을 파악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검토하여야 한다. 아, 이런 내용이고요. 제품 회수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하고 접촉, 어, 십칠 조, 구 조, 십오 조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리콜 결정이 나면 바로 지체 없이 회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회수 책임자를 두어서 프로세스를 두어서 소비자가 그 제품을 썼을 때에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빠르게 조치 회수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화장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변경 관리인데요. 변경 관리를 잘못하다 보면, 어, 부적합된 대용물이 나올 수, 어, 부적합된 제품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어, 제품의 품질을 미치는 어떤 한 공정이 변경이 됐다. 심지어는 충전 조건과 뭐 생산 조건이 바뀌었어도 품질을 문제가 없다라는 것을 증빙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뭐 공정 조건 하나 바꿨다고 해서 변경 관리를 다 하기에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큰 틀에서 어, 변경 관리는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내부 감사는 회사에서 주기적으로 어, 씨지엠피에 준하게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감사를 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고요. 뭐 보통은 육 개월, 뭐 분기에 한 번 사 대 기준서 절차서 기준대로 운영이 되고 있느냐, 그리고 현장 관리는 제대로 온습도 관리나 위생관리 점검표, 그리고 현장의 바닥 상태 이런 부분들이 잘 관리되고 있고 작업자의 복장 상태는 문제가 없느냐, 이런 부분들을 점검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감사 대상자는 어, 해당 부서와 독립적이어야 한다. 생산팀장은 품질부서를 감사하고, 물론 외부에서 어, 감사위원을 데리고 와도 무방하지만 그러면 비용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각 부서 팀장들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어, 이렇게 감사를 해도 어, 문제는 없다. 그리고 그 감사 결과에 대해서는 기록 관리되어야 하고 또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이 씨지엠피의 기본입니다.
문서 관리는 모든 문서는 정해진 기간 내에 문서가 관리가 돼야 되겠죠. 해서 우선은 그 씨지엠피에서 또 처음 와서 보는 게 그 관리 방침이 현장에 게시되어 있고 씨지엠피들을 유지하고 어, 관리하는 데 의지가 있느냐, 그런 부분들을 평가를 하게 되고요. 음, 그리고 모든 문서는 어, 누가 작성했는지 또 언제 폐기됐는지 보관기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고요. 어, 문서는 작업자가 알아보기 쉽게 또 문서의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서명과 승인이 되어 있어야 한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기록을 잘못했을 때 에, 두 줄을 긋고, 뭐 회사의 나름대로 규정이 있겠죠. 일반적으로는 어, 빨간 줄로 두 줄을 긋고 언제 수정했는지 그리고 누가 수정했는지 그 문서에 이렇게 사인을 해내, 해놔 놓아야 한다. 뭐 그런 부분들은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지워지지 않는 거, 보통은 연필을 쓰지 않는다는 건 아는데 수성 사인펜을 쓰게 되면 물에 젖었을 때 또 번져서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물에 또는 내용물에 이렇게 묻어도 변질되지 않는 볼펜이 가장 일반적이죠. 어, 뭔, 어, 볼펜을 사용하셔서 하여야 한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평가 및 판정에 대해서는 뭐 특별한 내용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잘 했던 부분들, 양식들, 제출 서류들 준비를 하고, 그리고 어, 제출 서류들은 뭐 이런 부분들, 제조수를 운영 조직이나 시설 내역, 요 외에도 보면 어, 이런 구비 서류들이 많습니다. 요 구비 서류들은 좀 환변을 정지를 해서 우수 화장품 품질 관리 기준에 따른 삼 회 평가표, 내부 감사 삼 회 평가표를 넣으란 얘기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준비를 해서 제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씨지엠피를 따게 되면 삼 년 동안 음, 뭐 식약처 수거 검정 및 정기 감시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지만 또 삼 년에 한 번씩은 또 계속 씨지엠피를 어, 받아야 한다. 그런 내용들이고요. 음, 뭐 특별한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그 대한화장품협회의 CGMP 해설서를 기준으로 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음, 제가 그 씨지엠피를 받으면서 주무관들이 어떻게 현장을 둘러보는지에 대해서 제 경험담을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씨지엠피는 상당히 어렵고 또 프로세스 절차서대로 움직이는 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데요. 그래도 그 품질 관리를 위해서 이러한 기준과 절차를 지키면 좀 더 그 한국 화장품이 좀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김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